안녕하세요, 여러분. 건강지킴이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여름철에 특히 조심해야 할 주제, 식중독에 대해 깊이 알아볼게요. 혹시 더운 날 먹었던 음식 때문에 배가 아팠던 적 있으신가요? 아니면 가족 중 누가 갑자기 설사를 하며 힘들어한 적 있으신가요? 식중독은 생각보다 흔하고 방치하면 위험할 수 있어요. 오늘 영상에서는 식중독의 원인, 증상, 예방법, 그리고 발생 시 대처법까지 꼼꼼히 다뤄볼게요. 자, 준비되셨으면 함께 시작해볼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먼저 식중독이 뭔지부터 알아볼까요? 식중독은 오염된 음식이나 물을 먹어서 생기는 질병이에요. 주로 세균, 바이러스, 독소 같은 유해 물질 때문에 발생하죠. 법적으로는 식품위생법에서 인체에 유해한 미생물이나 유독물질 때문에 생긴 감염성 또는 독소형 질환이라고 정의돼요. 집단 식중독은 2명 이상이 같은 음식을 먹고 비슷한 증상을 겪는 경우를 말하는데 여름철 피서지나 학교 급식에서 종종 뉴스를 타죠. 예를 들어 2025년 여름에도 몇몇 지역에서 집단 식중독 사례가 보고됐어요. 주로 날씨가 더워지면서 세균이 빠르게 증식하는 게 원인이었답니다. 여러분도 주변에서 비슷한 경험 들어보셨나요? 댓글로 이야기 나눠봐요. 그럼 식중독은 왜 생길까요? 주요 원인을 세 가지로 나눠볼게요. 세균 살모넬라, 대장균, 리스테리아 같은 세균이 대표적이죠. 특히 날것의 닭고기나 생선, 제대로 익히지 않은 음식에서 흔해요. 바이러스 노로바이러스나 로타바이러스가 유명해요. 손을 안 씻고 음식을 만지거나 오염된 물로 요리할 때 전염되죠. 독소 일부 해산물이나 발효 음식에서 자연적으로 생긴 독소 혹은 부패한 음식에서 나오는 독소가 원인이 될 수 있어요. 더운 날씨와 습도가 높아지면 세균이 20분 만에 2배로 늘어날 수 있다고 하니 여름철 주의가 정말 중요해요. 예를 들어 캠핑장에서 방치된 샐러드나 제대로 안 식힌 김밥이 문제될 수 있죠. 여러분은 어떤 음식을 조심하시나요? 식중독이 생기면 어떤 증상이 나타날까요? 보통 음식을 먹은 뒤 1시간에서 72시간 안에 증상이 시작돼요. 주요 증상은 구토와 설사, 복통과 복부 경련, 발열이나 오한, 심할 경우 탈수나 쇼크 상태. 가벼운 경우는 하루 이틀 지나면 낫지만 어린이, 노인, 임산부 같은 고위험군은 주의가 필요해요. 예를 들어 탈수가 심하면 혈압이 떨어지거나 혼수 상태에 빠질 수 있답니다. 2025년 초 한 초등학교에서 노로바이러스 식중독으로 20명 이상이 입원한 사례도 있었어요. 증상이 의심되면 바로 병원을 찾는 게 중요하죠. 여러분은 이런 증상을 겪어본 적 있으신가요? 다행히 식중독은 예방이 가능해요. 실천 가능한 방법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 손 씻기 요리 전후, 화장실 다녀온 후 꼭 비누로 40초 이상 씻어요. 음식 보관 5도 이하 냉장고나 60도 이상 열로 보관하세요. 상온에 2시간 이상 두지 마세요. 조리철저 고기나 해산물은 내부 온도가 75도 이상 될 때까지 익히세요. 위생관리 도마와 칼은 생고기와 채소용을 따로 쓰고 주방을 깨끗이 유지하세요. 여름철 피크닉이나 바비큐 할 때 특히 유의하세요. 예를 들어 생고기와 샐러드를 같은 접시에 놓지 않도록 주의하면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어요. 여러분의 주방 관리 팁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